챕터 10. 위대한 작가 코튼. 야, 위대한 디바 코튼 어디 갔니?
대스타 디바에서 갑자기 대작가. <laughs>
우리의 디바 어디 갔니? 디바 코튼 어디 갔니? 디바 코튼.
이야.
어머. 마을에서 큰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자세히 보자 이전 남자아이가 또 손님을 모으고 있는 것이 아니겠어요?
이반 마크나 코튼 선생님은 그 코튼 양을 말하는 걸까?
그 코튼 양밖에 없지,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분명 그럴 거야. 실례합니다. 이 책 한 권 사고 싶은데요.
물론이야. 자, 받아. 이 책은 100만 권이나 발간된 거라고.
100만 권?
분명 앨리스랜드 모두가 읽었을 거야, 아마.
아마도.
어머, 100만 원권이래.
아, 나는 원이라고 그러네. <laughs>
<laughs> 나도 진짜 이거 하다 보니까 계속 100만 원으로 되네. 진짜 돈의 폐해야 이게.
어머, 100만 권이래, 세비야.
그렇게 많다니 상상도 안 가.
남자아이는 만족스러운 얼굴로 안에 있는 텐트 쪽으로 손가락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헤헤. 너희들은 운이 좋다. 오늘 코튼 선생님이 저 텐트에서 사인회를 열고 있거든.
오, 가보면 알 수 있겠네.
모처럼 이 선생님을 만나는 건 어때?
Good, good, good. 저희들 두 명은 고개를 끄덕이고는 텐트로 향했습니다. 가보자, 가보자. 아, 또다! 텐트에 들어가자 가볍게 코를 간지럽히는 럴베리의 달콤한 향기가 어두운 복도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어머, 이 향기.
응, 틀림없어.
있겠지.
그래, 틀림없어.
그래, 이 문!
<laughs>
안으로 안으로 나아가자 두텁고 무거워 보이는 문이 있었습니다. 천장에 매달린 오일램프에 비춰지고 있었습니다.
똑똑똑. 입실을 허가합니다.
문 건너편에서 희미하게 작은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코튼이겠지 뭐. 저는 그 문을 쭉 밀며 열었습니다. 안녕? 오랜만이다 얘. 야, 바뀌었어 심지어 공간. 야, 너 스타일도 바뀌었다? 발을 들여놓자 그곳에는 텐트 아니라고 생각할 수 없을 만큼 넓고 넓은 공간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환영합니다. 대작가 코튼의 사인회.
엄청나게 크고 훌륭한 목각 장식이 있는 테이블은 막 열린 듯한 잉크병, 그리고 아직 아무도 손대지 않았을 정도로 반짝반짝한 만년필이 질서 있게 놓여 있었습니다. 저 책은 뭘로 썼냐 그러면? 그 반대편에는 책보다 몇 배나 큰 의자에 앉아있는 작은 아이가 있었습니다. 분명 코튼 양임이 틀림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기분 탓인지 조금 커다란 안경을 쓰고 있었습니다. 기분 탓 아니야! 쓰고 있어 실제로.
코튼 양, 책 낸 거 축하해.
라고 저는 말했습니다. 뻐끔뻐끔. 코튼 양이 속대 파이프를 뭉게뭉게 불었습니다.
어머, 고마워. 너희들은 내 팬이구나. 좋아, 책에 사인을 해주지. 어라? 기억나지 않는 거야, 코튼 양? 나야, Mhakna. 그리고 이쪽은 친구 세비야. 저번 콘서트에서 인사했잖아. 기억 안 나? 콘서트? 무슨 말이야?
어라?
정말로 기억하지 못하는 거야? 그토록 행복한 듯이 노래 불렀잖아.
의아해하는 얼굴로 세비야는 물었습니다.
아, 내가 노래를 불렀던 때를 말하는 거군. 그런 날도 있었지.
라고 아련한 눈으로 재미없다는 듯이 코튼 양은 말했습니다.
코튼 양은 이제 노래를 안 부르는 거야? 노래란 건 유희잖아. 예술가의 몸으로서는 언제까지 놀 수만은 없다고. 그래서 난 작가가 된 거야. 이 소중한 펜과 정열로 오랫동안 꿈을 이뤘어.
그 노래 부를 때도 오랫동안의 꿈이라고 <laughs> 말했었던 것 같은데?
아,
팟 하고 자랑스러운 듯이 양팔을 벌리며 코튼 양은 말을 이어갔습니다.
잘 봐! 이 수많은 팬레터와 선물을!
방에는 산처럼 쌓은 봉투 외에도 색색깔의 꽃다발, 선물 상자가 쭉 놓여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눈여겨보자 이상하게도 봉투에는 받는 사람도 보낸 사람도 적혀있지 않았습니다. 이거 자기가 원했기 때문에 그냥 생겼을 뿐인 것 같은데.
그리고 어느 편지도 뜯어져 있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어느 상자도 카드가 붙어 있지 않았습니다. 여기서라면 분명 멀어서 잘 안 보이는 것이겠지요. 아닐 텐데.
<laughs>
와중에 코튼 엄청 이쁘다.
와중에 또 꿈을 이뤘구나.
<laughs>
<laughs> 잘 됐네, 코튼 양. 꿈을 이뤘구나.
물론이야. 나는 누구보다도 상상력이 뛰어나니까.
우리들은 책의 사인을 받고 텐트를 뒤로 했습니다.
잘 지내, 코튼 양. 꼭 또 만나러 올게.
다음 책이 완성되면 또 방문해줘. 사인해줄 테니까. 하지만 그때는 코튼 선생님이라고 부르도록 해.
다음엔 또 뭐가 돼 있을라고. <laughs>
<clears throat> 어라, 너희들 사인 받은 듯 하구나. 정말 부러워.
텐트를 나가자 호객하던 남자아이가 말을 걸어왔습니다.
부럽다니, 너도 사인 받으면 되는 거 아니야? 자, 자, 보시라, 보시라. 대선생 코트님의 사인이에요.
게임에 NPC 보는 것 같아, 쟤. 세비야에게 대답과 눈길 하나 없이 남자아이는 큰 목소리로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역시 이상한 애야, Mhakna. 내가 말하는 건 전혀 들리질 않나 봐.
그런 것 같아. 하지만 괜찮아. 책에 사인을 받았잖아.
그날 이후 우리들은 엔레스랜드에 있는 많은 아이들에게 코튼 양의 책에 대한 것을 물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누구도 코튼 양의 책을 읽은 아이를 만나지 못했습니다. 지나가던 이벤트 NPC 같네요. 그니까요. Mhakna Gramura와 페어리 벨. 뭔가 이상하네요. 챕터 1. 폴마르 케이크.
오늘은 오랜만에 뭔가 먹으러 갈까?
엔레스랜드에 오고 나서부터는 배가 고프지 않기 때문에 밥 먹는 걸 완전히 잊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세비야의 한마디에 왠지 배가 고파졌습니다.
나는 루킹 코코로 닭이 먹고 싶어, 진우님! 캐스터가 많이 들어간 걸로, 진우님!
연창님 어서오세요.
캐스차.
캐스차?
난 코걸 스테이크를 먹고 싶어. 뼈가 있는 큰 걸로.
티본 스테이크 맛있지. 두 명은 먹고 싶은 것을 상상하며 빌었습니다. 그러자 두 명 앞에 커다란 테이블이 나타나고 제 앞에는 루킹 코코로우가, 세비아 앞에는 코걸 스테이크가 각각 먹음직스럽게 푸짐하게 담겨져 있었습니다. 오우. 그 구수한 냄새를 맡으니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희들은 재빨리 자리에 앉아 먹어야지!
베스트 알미나!
베스트 알미나.
라고 말하고선 요리를 먹기 시작했습니다. 한입 물어보니 루킹 코코로우는 고아원에서 생활하기 전에 먹은 적이 있던 굉장히 그리운 맛이었습니다.
오. 맛있어, Mhakna.
정말이야. 코코로는 언제 먹어도 맛있어, 세비야. 어물어물, 어물어물 냠냠.
마지막으로 식사를 한 건 언제였을까요? 그동안 노는 데만 정신이 팔려 있어 이젠 생각이 나지도 않습니다.
후, 배가 빵빵해졌어, Mhakna.
근데 디저트가 먹고 싶어.
달콤한 거 생각해보니 아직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라만 원래 그런 거야. 디저트 배는 따로야.
그렇구나.
당연하지.
몰랐네.
<laughs> 뭘 먹을지 고민하고 있을 때 세비야가 손을 탁 치며 말했습니다.
모처럼이니까 먹어본 적 없는 걸 먹어보는 건 어때?
그럼 소원을 빌 수가 없잖아. 어떻게 하지?
상상력?
그거 어떻게 상상력으로?
우와, 그거 괜찮은걸.
아니면 들어만 봤거나.
아, 들어는 봤는데 안 먹어봤던 거?
마크나는 멀베어 고원에서 먹고 싶어도 먹을 수 없었던 과자 있었어?
나는 폴마 케이크가 먹고 싶어.
폴마 케이크?
생일이나 중요한 날에 먹는 그 케이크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
마크나는 케이크 먹어본 적 없는 거야?
아주 오래전에 머루코 케이크를 딱 한 번 먹어본 적이 있어. 하지만 그 외의 케이크는 먹어본 적 없어.
폴마 케이크를 마음속으로 빕니다. 내가 잘 몰라도 상관없구나, 이거.
그러게. 그냥 빌기만 하면 끝나네.
그니까. 먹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열심히 모습을 떠올렸습니다.
조그만 접시 위에 새하얗고 폭신폭신한 것이, 동그란 것이 놓여져 있었을 겁니다.
음, 역시 상상력이었나?
그 <laughs> 속에는 과일이 들어있어 달콤함과 시큼함이 절묘하게 어울렸지요. 기억을 되짚으며 어렴풋이 상상하며 기도를 하고 천천히 눈을 떴습니다. 그러자 눈앞에는 머릿속에 상상한 것과 똑같이 작은 접시 위에 새하얗고 폭신폭신한 것이 놓여져 있는 과자가 놓여져 있었습니다. 이거는 진짜 그 케이크인지 모르잖아. 얘가 상상한 게 나온 거니까, 근데.
음,
어머, 정말 나타났어. 이렇게 행복할 수가.
빨리 먹어보자.
그래, 먹어보자.
엄물엄물, 엄물엄물.
우물우물 냠냠 맛있고.
맛있겠군.
어때, 마크나?
대타님 어서오세요.
왠지 모르게 머루코 케이크 맛이 나.
네가 상상한 게 나왔으니까.
음, 내 거도 머르코 케이크 맛이 나.
이상하네. 겉모습은 이렇게 훌륭한데 말이야.
겉모습만.
겉모습만. 눈앞에 나타난 폴마 케이크는 마지막까지 어딜 먹어도 머르코 케이크 맛이 났습니다. 니네가 상상한 대로 그 맛이 날 테니까. 그건 어쩔 수 없다고 본다, 야. <laughs> 상상력의 한계다.
하긴. <laughs>
챕터 12. 두 명의 소년. 오? 어느 날의 이야기입니다. 피크닉하러 세비야와 둘이서 평소에 갔던 들판으로 향하던 도중이었습니다. 아, 귀여워!
훌쩍훌쩍.
한 남자아이가 커다란 나무 밑에서 머리를 감싸고 흐느껴 울고 있었습니다.
남자아이였구나.
그러게 남자아이네. 나이는 저희들과 비슷하거나 조금 아래로 보였지만 키보다 조금 더 큰 코트를 입고 있었습니다.
빌세리오, 이바나, 괜찮아?
세비야는 걱정이 되었는지 계속 울고 있는 남자아이에게 먼저 말을 걸었습니다.
빌세리오, 형, 내 이름은 메이즈라고 해. 나 로젠 형을 찾고 있어. 없어.
혹시 길을 잃은 거야?
와, 앨리스랜드에서도 미아가 될 수 있구나.
미아가 뭔진 잘 모르겠어. 하지만 형이 사라졌는걸.
얘, 메이즈, 빌어봤니? 형을 찾고 싶다고 말이야. 앨리스랜드에서는 진심으로 기도하면 소원이 이루어져.
빌어봤어. 하지만 형은 어디에도 없었어. 그렇게 말하며 메이즈군은 다시 무릎에 얼굴을 파묻었습니다. 아이고야, 이런.
불쌍하게도. 이봐 Mhakna, 메이즈 형을 함께 찾아주지 않을래?
도와줄 수 있을지도 몰라. 얘, 메이즈, 형을 마지막으로 본 곳은 어디니?
모르겠어. 어딜 찾아봐야 할지 모르겠어. 메이즈군의 목소리는 희미할 정도로 가냘펐습니다. 하지만 세비야는 미소를 지은 채로 밝게 메이즈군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어쨌든 닥치는 대로 한번 찾아보자.
좋았어! 가자! 아, 귀여워. 고마워, 형, 누나. 아, 맞다. 답례로 사탕 줄게. 세비야가 격려해준 덕분인지 방금 전까지 눈물 범벅이었던 메이즈군의 얼굴이 밝아지고 주머니로부터 커다란 알사탕을 꺼내 세비야와 저에게 건넸습니다. 아, 귀여워.
우와, 고마워, 메이즈. 정말 맛있어 보이는 알사탕이야.
고마워. 나도 알사탕 무지 좋아해.
이렇게 해서 저희들은 깜짝 놀랄 정도로 맛있었던 사탕으로 배를 채우고 메이즈군의 형인 로제군을 찾는 여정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음?
에? 근데 소원을 빌어 못 만났다며. 근데 어떻게 만나지?
사탕으로 배를 채웠구나. 그리고 이제는 빌어서 안 나오던 형을 찾으러 다니는 거야.
뭐 찾지 않을까? 빌어서 안 나왔다며?
아,
세비야의 제안으로 먼저 숲을 찾아보기로 하였습니다. 로제군과 만나는 것을 기도하며 세 명은 눈을 감자 어디선가 큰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거 잠깐만, 그 소리 나는데? 나무 베는 소리 나는데?
탁, 톡, 탁, 톡. 이 소리는 크로미의 숲이네. 크로미에게 로젠군을 봤는지 물어보자.
여전히 머리를 울리는 소리였습니다. 야, 오랜만이다! 메이즈군은 소리에 놀랐는지 후드를 깊이 눌렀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의 뒤에 숨으려는 듯이 걸으며 불안한 듯이 물어왔습니다.
누구를 만나러 가는 거야? 무서운 사람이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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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굉장히 cute한 사람이야.
괜찮아, 메이즈. 크로미에는 조금 별나긴 해도 굉장히 착하고 귀엽고 순한 아이야.
그리고 나서 얼마나 걸었을까요?
탁, 톡, 탁, 톡,
앞으로 나아가자 도끼질 소리가 점점 크게 들려 이윽고 안개 속에서 친숙한 몸집이 큰 그림자가 나타났습니다. 오!
근데 가만 생각해보니 탁톡이 아니라 갑자기 탁톡.
<laughs>
탁, 톡,
장난감이구나.
탁, 톡.
아니면 도끼 그런 효과가 있나? 원래 턱, 턱 소리가 들렸는데 갑자기 효과음으로 탁!
그 도끼 효과음이야.
그리고 뺄 때 턱.
도끼 효과음.
<laughs>
빌세리오 크로미에, 우리들을 기억하고 있니?
빌세리오, 마크나 누나, 세비아 형.
아, 오랜만.
어라?
그럼 얘가 저희들 뒤에 움츠려 있던 메이즈군을 말똥말똥 바라봤습니다. <laughs> 귀여워, 숨었어.
소개할게, 크로미에. 오늘 만난 새 친구인 메이즈야.
사이좋게 지내 크로미에. 메이즈는 지금 미하고 형을 찾고 있어.
난 크로미에, 메이즈 형, 잘 부탁해.
메이즈도 형이구나. 난 형이 아니야. 저희들 뒤에 숨은 채로 쭈뼛쭈뼛 메이즈군은 대답했습니다. <laughs>
나, 무섭지 않아. 자, 구운 버섯 줄게.
고마워. 고마워.
그러니까 다정하게 대해주길 바래.
아우, 여기 있는 애들 다 왜 이렇게 귀엽냐. 구운 버섯? 그럼 얘가 꼬치에 꽂힌 버섯을 메이즈군에게 내밀었습니다. 메이즈군은 괴상한 듯 바라보며 킁킁하고 냄새를 맡았습니다. 아, 버섯을 모르나?
어라? 메이즈는 버섯을 먹어본 적이 없는 거야?
놀란 것을 숨기지 않은 채 세비야가 메이즈군에게 물었습니다. 나 이거 필요 없어! 이 냄새 싫어. 이거 먹을 바에야 알사탕이랑 과자 먹을 거야! 편식 심한 아이구나, 너! 너 알사탕이랑 과자만 좋아하는 아이지?
아주 좋은 편식이다.
뭐시?
헤헤.
메이즈군은 휙 하고, 아, 이런.
과자, 알사탕, 가지고 있어.
크로미에는 건네준 버섯이 던져져도 전혀 놀라지 않았습니다. 반대로 메이즈군의 과자라는 말에 마음을 빼앗겨버린 듯 했습니다. 아, 역시 아이야. 아, 역시 아이야. 과자에는 어쩔 수 없어.
나 알사탕 엄청 좋아해. 자, 크로미에도 버섯 같은 거 먹지 말고 알사탕 먹어.
버섯이 얼마나 맛있는데!
그렇구나.
오, 오,
좋아한다. 좋아한다. 크로미에가 소리를 지르며 껍질을 재빠르게 벗긴 뒤 알사탕을 입속에 던져 넣었습니다. 울어, 어떡해!
우와!
왜 그래? 아, 왜 그래? 아이고. 그러자 크로미에는 갑자기 엉엉 울기 시작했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어머, 울 정도로 맛있었구나.
고마워, 메이지야.
아구, 울어.
난 크로미에라고 해. 고마워.
아, 크로미에는 정말 재밌어.
메이즈군도 크로미에도 이젠 친한 친구처럼 보였습니다.